단위당 보조금의 에이원을 지급하고 누구에게? 구매자에게. 그 다음에 이 안은 판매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한대. 자, 봐봐. 자, 일 안은 누구에게? 그렇죠. 구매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구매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한다. 그 다음에 이 안은 판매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한다. 그러면 구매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면 구매자의 소득이 느는 것과 똑같죠. 그러면 뭐가 늘겠니? 그렇죠. 수요가 증가하겠고, 판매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면 판매자의 생산비가 줄어든 것과 똑같죠. 그래서 공급이 증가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봐, 이거. 상당히 쉬운 문제야. 어렵지 않습니다. 자, 기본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 방 수요 곡선과 공급곡선의 기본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잘 봐봐. 원래 수요 곡선이 이렇게 돼 있었고, 원래 공급곡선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알겠습니까? 그리고 원래 시장 가격과 원래 거래량이 피 제로와 큐 제로였었는데 A만큼의 보조금을 지급하고 나니 이란 대로 하면 이렇게 D-가 된대. 알겠습니까? 그러면 요만큼이 뭐가 되겠니? 요만큼의 보조금을 지급한 게 요만큼이 A만큼의 보조금이 지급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가격이 바로 뭐가 되겠니? 피 제로에서 뭘 더한 거? A를 더한 가격이 되겠죠. 됐지? 여기까지? 됐지? 잘 봐. 그럼 이런 얘기야. 이 수요 곡선의 의미가 뭐니? 이 가격에는 이만큼 사고 싶어요. 이 가격에 이만큼 사고 싶어요. 이거잖아. 그지? 근데 모든 가격대에서 A만큼의 소득을 업시켜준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서 A가 올라가고 여기서 A가 올라가고 여기서 A가 올라가고 여기서 A가 올라간다는 뜻이야. 이만큼의 A만큼의 보조금을 누가? 정부가 지급한다는 뜻이죠. 그러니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는 거야. 얼마만큼? A만큼. 이렇게. 그지? 그랬을 때 새로운 균형점이 어디가 되겠습니까? 원래 균형점이 여기고 새로운 균형점이 여기가 되겠죠. 됐나요? 또 두 번째. 두 번째는 뭡니까? 판매자에게, 요게 뭐 일 안이 되겠어요. 요게. 요게 일 안일 때, 알겠습니까? 새로운 균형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판매자에게 A만큼의 보조금을 지급해. 그러면 공급 곡선이 A만큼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지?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S-로 이렇게 이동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이게 원래 수요였고 이게 S-가 됐으니까 여기가 새로운 이제 이 안의 균형점이 되겠죠. 이게 몇 안? 그렇죠. 요게 이 안일 때의 균형점이 되겠습니다. 됐나? 오케이. 일 번. 자, 이 안이 적용되면 공급 곡선은 A만큼, 이 안이 적용되면 공급 곡선은 어디만큼? A만큼 밑으로 떨어지죠. 뭐만큼? 요만큼이 뭐가 돼? 그렇죠. A만큼.
밑으로 떨어집니다. 어, 오른쪽으로 갔다 또는 문제처럼 보면 밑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제이 거래량은 일 안이 이 안보다 더 많다라고 되어 있어. 잘 봐. 자, 여기서 잘 봐. 수요 곡선이 A만큼 올라가고 공급 곡선이 A만큼 떨어지면 요 균형점과 요 균형점 결국엔 같죠, 여기. 그죠? 그러면 새로운 균형점을 큐 원이라고 한다면 어, 거래량은 똑같죠. 그죠? 아니, 봐봐. 아이야. 야, 수요가 A만큼 올라갔고 공급이 A만큼 떨어져서 그러면 결국에 이게 같은 거 아니야. 그죠? 오케이, 틀렸습니다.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보조금 지급 후의 균형 가격은 일 안이 이 안보다 에이 원만큼 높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봐봐. 에이 원만큼 올라갔고 에이 원만큼 떨어졌어. 그럼 요게 얼마 되겠니? 요것도 요게 에이 원만큼이 되겠죠. 그지? 이게 일 안의 균형 가격, 이게 이 안의 균형 가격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그 차이가 정확히 몇이야? 에이 원만큼 나겠죠. 그래서 일 안이 이 안보다 에이 원만큼 가격이 높다. 맞아, 맞아? 맞지요. 답은 삼 번이네. 사 번 보자. 구매자에게는 일 안보다 이 안이 더 유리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안이 이 안보다 유리하다. 자, 봐. 일 안일 때는 구매자는 이 가격을 냅니다. 잘 봐요. 일 안일 때 구매자는 이 가격을 냅니다. 그죠? 내지만 정부가 얼마죠? A를 보조해 주잖아. A만큼을. 이 가격을 내는데 A만큼을 보조해 주니까 실제로 내는 가격이 이 가격 아니야. 그러면 실제로는 이 가격을 지불하기 때문에 공급자에게 에이 원만큼을 보조금을 줄 때랑 똑같죠. 소비자 부담하는 거는. 이가지 실제로 이 가격을 내지만 보조금은 이만큼 받기 때문에 요만큼을 낸다 그 말이야. 오케이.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정부의 보조금 지급 총액은 이 안이 일 안보다 크다. 이거 잘 봐. 거래량이 큐 원으로 똑같죠. 그죠? 거래량이 큐 원으로 똑같아. 그런데 개당 에이 원만큼의 보조금을 지급해. 그러면 일 안이나 이 안이나 거래량이 똑같기 때문에 보조금도 똑같겠죠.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요 문제는 잘 봐봐. 요 문제는 의미를 잘 기억하면 돼요. 수요곡선 이렇게 됐을 때 보조금을 에이 원만큼 지급하던 모든 가격, 모든 수량에서 에이 원만큼 이렇게 이동시키는 거, 요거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지요? 오케이. 답은 여러분들 삼 번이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잘 돌려보시고 여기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되겠고요. 정답률이 한 오십 몇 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십삼 번 봅시다. 자, 십삼 번 문제 잠깐 쉬어가라고 나온 문제죠. 여러분들. 아, 특정 재화에 대한 어떤 사람의 수요는 그 재화를 구입하는 다른 사람의 수요에 대해 영향을 받는데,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의 소비자들의 수요량이 증가할 경우에 어떤 소비자의 수요량도 영향을 받아 질차 증가한데, 다른 놈들이 다른 놈들이 증가하면 나도 뭐한대? 증가한대. 그럼 뭐야? 이거는 어, 쟤들도 사네. 나도 사야겠다. 무슨 효과입니까? 그렇죠. 편승효과, 즉 여러분들 bandwagon effect, bandwagon 효과 되겠죠. 따라쟁이 소비가 되겠습니다. 계속 읽어보시면 이 경우 특정 재화의 가격이 하락하면 소비자들의 수요량은 가격 하락 외에 다른 소비자들의 수요량 증가도 영향을 받아 더 많이 늘어난대. 좋잖아. 더 많이 늘어난대. 그러면 이게 편승효과, bandwagon 효과고, 이거 반대가 뭡니까? 여러분들 반대도 중요하죠. 반대는 snub죠. 그 재화를 많이 사면 나는 안 사. 넌 너들과 달라. 그죠? 충분히 반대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얘는 수요량을 늘, 얘는 수요를 늘리는 거고 얘는 수요를 줄이는 거잖아. 남들이 많이 사니까 나는 안 사는 거니까. 이해가지? 오케이. 자, 선지 일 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낮춘다. 선생님 몇 번 강조했습니다. 또 나왔, 드디어 나왔습니다. 봐봐. 편승효과랑 bandwagon 효과는 더 많이 사게끔 하는 거죠. 더 많이 사게끔 하는 것은 시장의 수요 곡선을 원래 수요 곡선 이렇게 돼 있으면 보다 급하게 만들어, 완만하게 만들어. 더 많이 사게끔 하면. 봐봐. 이 가격대에서는 이만큼의 사람들이 샀다 그래? 그런데 더 많이 살려면 여기로 와야 되죠. 다시 이 가격대 이만큼이야. 피 원 가격대에 큐 원만큼 샀다 그래. 근데 더 많이 사게 하는 거잖아, 이게. 더 많이 사게 하면 이 가격대에서 이만큼이죠. 그러면 곡선이 이렇게 바뀌어야 될 거 맞는 거 아닌가? 그지? 그럼 이 가격대 더 많이 이만큼 사게 되는 거야. 큐 투만큼. 그지? 그러면 수요 곡선을 보다 완만하게 만들었죠. 보다 완만하게 만들면 탄력적, 비탄력적? 탄력적. 그래서 뭐라 그랬니? 시장의 수요 곡선은 개별 수요 곡선의 수평적 합, 즉 수량의 합이기 때문에 많이 사게끔 하면 그게 보다 완만하게 만드는 거고 그게 보다 탄력적이라고. 알겠어? 오케이. 틀렸습니다. 유행하는 상품의 소비에 나타난다. 그렇죠. 남들이 사니까 다른 놈이 사니까 나도 산다. 뭡니까? 아, 편승효과, bandwagon 효과. 답은 이 번이네요. 자, 삼 번 선지 볼까요? 소비 지출이 소득보다 많을 때 이건 과소비죠. 땡. 그 다음에 재산을 과시하기 위해서 과시소비죠. 땡. 보완재의 가격 상승. 보완재가 비싸지면 그거 안 사고 내 것도 안 사죠. 수요 감소죠. 이는 수요를 늘리는 거고 오 번은 수요 감소니까 틀렸죠. 다음 몇 번? 이 번. 오케이. 자, 십사 번. 일로 와봐요. 자, 여러분들 일로 와볼까요? 자, 십사 번 문제 하쌤이 드디어 또 찍으면 또 나왔습니다. 자, 십사 번 문제를 보시면, 자, 이거는 문제가 너무 쉬워요. 이거 삼 점이 아니야. 왜 아니냐? 잘 봐. 선지를 너무 이상하게 만들어놨어요. 자, 보면 이쪽이 매출액 증가율이다. 아하, 가격이 아니고 수량도 아니고 매출액 증가율이다. 그 다음에 이쪽은 가격 상승률이다.
그랬는데 이게 십 퍼센트고 이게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고 이게 십 퍼센트다. 그런데 이게 B다. 끝났네. 가격 변화율과 매출액 증가율이 같아요. 그럼 이게 탄력성이 얼마나 했어? 이놈들아. 얼마나 했니? 자, 봐봐. 봐봐. 수요 곡선이 완전히 빨딱 섰어. 그지? 그러면 십 원일 때, 십 원일 때 열 개가 거래됐어. 근데 가격을 정확히 이십 퍼센트 올렸어. 십이 원이 됐어. 그런데 판매 수입도 옛날에는 백이다가 지금은 백이십이 됐어. 그지? 그럼 뭐야? 가격 변화율도 이십 퍼센트, 판매 수입, 이 판매 수입 변화율도 정확히 이십 퍼센트지? 끝났잖아. 그래서 가격 변화율과 판매 수입 변화율이 같으면, 같으면 빨딱 쓴 거고, 빨딱 쓰면 네 가격이 변하든 말든 나는 항상 일정량이야. 뭐야? 빵이죠. 그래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빵이고, 빵이면 완전히 비탄력적이다. 이거라 그랬잖아요. 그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그건 뭐야? 완전 비탄력적, 완비죠. 완전히 비 나잖아요. 그러면 비제가, B가 완비는 몇 번밖에 없니? 삼 번밖에 없잖아. 왜 답이 삼 번이야? 얼마나 쉬워. 여기까지 하고 끝내는 거야. 근데 에이씨도 볼까요? 자, 볼까? 그럼 여기, 여기가 A고, 아하, 여기가 C야. 이것도 더 쉬워. 잘 봐. 가격은, 시, 가격은 오 퍼센트 오르고 십 퍼센트 올랐는데 매출액 증가율은 빵이야. 다시, 가격은 오 퍼센트가 오르고 십 퍼센트가 오르고 이렇게 했는데 매출액 증가는 빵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P 곱하기 Q가 판매 수입인데, 판매 수입인데, 뭐라 그랬죠? 단위 탄력적은 탄력성 일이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가격이 십 퍼센트 오르면 예를 들면 거래량도 정확히 십 퍼센트가 줄어들기 때문에 판매 수입은 항상 일정하다 그랬지. 그지? 판매 수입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뭡니까? 판매 수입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판매 수입의 변화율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빵이잖아요. 그러면 가격 변화율이 있는데 판매 수입 변화율이 빵이라는 것은 당연히 두 개 다 뭐야? 단위 탄력적. 그렇죠. 됐어? 오케이. 그래서 가격이 오른 비율만큼 정확히 거래량도 그만큼 줄기 때문에 판매 수입의 변화율은 없다. 판매 수입이 항상 일정하면 일정액이면 뭐다? 그렇죠. 단위 탄력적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여러분들 요거 판매 수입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판매 수입 변화율이 빵이다. 그것만 했었으면 오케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몇 번 강조했죠 이거 알겠습니까? 또 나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파이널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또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잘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십오 번 계속 갈까요? 자, 십오 번 문제가 선생님 깜짝 놀랐습니다. 오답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인데 한 오십일, 이 퍼센트 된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 오답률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지를 풀다가 확실히 맞거나 확실히 틀리면 그 찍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십오 번 문제도 선생님이 나온다고 찍은 문제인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뭐 쉽게 나왔기 때문에 나는 충분히 그냥 발로도 풀 거라 생각했는데 은근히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있었더라고요. 뭐 듣지 않은 애들이겠죠. <laughs> 예. 자, 십오 번. 자, 그림은 지속적인 경상수지 흑자국과 적자국을 나타내고 있다. 이와 같은 경상수지의 심각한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천칠 년 국제통화기금은 여러 나라 간의 합의를 이끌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경상수지 적자와 환율 문제도 이번에 뭐 지 이십 마리 모인 회의, 그죠? 지 이십 회의에서도 어, 논의가 됐었죠. 자, 한국이 의장국으로서 각국의 환율 분쟁을 조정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와 유사한 시사적인 문제, 지 이십 정상회의를 염두에 둔 문제라고 생각하면 상당히 시사적인 문제고, 그렇지 않더라도 어, 보편적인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돼 있어요. 됐는데 항상 영을 잘 봐야죠. 그렇죠? 이게 빵입니다. 자, 빵이고, 요 위에 있는 나라들이 누가 있습니까? 뭐 중국이라든가, 그 다음에 일본이라든가, 또는 신흥 공업국들은 이렇게 지속적인 흑자국의 적자국이야. 위에 있는 나라들은 흑자국이죠. 자, 그런데 그 밑에 적자국을 보면 유럽이라든가, 그 다음에 자, 미국. 자, 미국은 이제 버럭 오바마가 버럭 화를 냈죠. 왜 우리는 적자야? 이러면서. <laughs> 자, 지겨울까봐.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미국하고 유럽은 뭡니까? 자, 경상수지가 이렇게 적자국이에요. 음, 오케이. 자, 그럼 일 번 들어갑시다. 중국은 위안 달러 환율 인상을 유도한다라고 됐습니다. 중국은 위안 달러 환율 인상을 유도한다라고 됐어요. 자, 봐봐. 자, 중국은 흑자국이야, 적자국이야? 중국은 흑자국이죠. 중국은 흑자국입니다. 그러면 위안 달러예요. 위안 달러 환율이에요. 위안 달러 환율의 환율 인상을 요구한대요. 자, 위안 달러 환율이 오르면 어떻게 됩니까? 자, 위안 입장에서 환율이 오르면 수출 뭐죠? 어, 증가죠. 자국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수출 증가해요. 누구 입장에서? 중국 입장에서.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 미국에 대한 무역 흑자가 더 늘겠죠. 어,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인데 환율 인상을 유도하게 되면 수출이 더 증가돼서 위안화를 갖고 쓰는 중국은 더 흑자가 돼. 이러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면 환율 인상을 유도한다? 이게 틀렸죠. 환율 인하를 유도한다. 이렇게 가야 자율적인 협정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됐죠? 그럼 답은 이거야. 그래서 뭐라 그랬니? 중국 입장에서 환율 인상이 유리하단 말이야. 그래서 중국은 환율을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하려고 그러고 미국은 버럭 화를 내면서 뭡니까? 환율 하락을 요구하죠. 위안 달러 환율의 하락을 요구한다는 게 뭡니까? 바로 위안화의 평가 절상을 요구한다고 맨날 신문에 나온다 그랬지. 그거잖아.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환율 상승, 평가 절하가 유리한 거고, 다른 나라 입장에서는 위안화가 평가 절상되고 환율이 하락하는 것이 위안화 입장에서 하락하는 것이 좋다 이거지. 그러니까 뭡니까? 인상이 아니라 하락.
됐죠? 어, 답은 일 번입니다. 그래서 십오 번의 답은 일 번인데 나머지 지문들 때문에 헷갈릴 수는 있는데 확실히 맞거나 틀리면 찍고 넘어가는 과감성이 필요합니다.